여러분, 실로암이라는 찬양 잘 아시죠? 네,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이렇게 시작하는 찬양인데 오래된 찬양이기 때문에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대부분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이 실로암이 세계에서 가장 열정적으로 불리는 곳이 우리나라에 있습니다. 어딜까요? 놀랍게도 군대예요, 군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신병교육대나 논산훈련소에서 이 찬양이 정말 열정적으로 불립니다. 사실 군대에 모이는 장병들은요, 다 신자는 아닙니다. 지금은 이제 종교 활동이 의무가 아니라서요, 이제 이렇게 좀 자율적으로 이렇게 참여한다고는 하지만, 그럼에도 타의로 교회를 오는 사람, 이 장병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믿지 않는 사람의 비율이 굉장히 높음에도 불구하고 이상하게도 예배 시간에 내내 그 졸던 그 사람들이 실로암만 부르면 모두가 다 일어나서 때로는 춤까지 춰가면서 그렇게 찬양을 한다는 거죠. 수백 수천 명의 장병들이 모여서 무슨 뜻인지도 모르는 이 찬양을 그렇게 열심히 부르는데요. 네, 왜 이렇게 이 찬양을 좋아하는지 사실은 아무도 모릅니다. 네, 이 광경을 보고 싶으신 분들, 우리 교회에서 1년에 두 번 진중세례 가거든요. 그때 함께하고자 하는 분들 모집하면요, 꼭 신청하세요. 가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이렇게 열심히 불러대는 이 찬양의 가사를 면면히 뜯어보면요, 오늘 말씀을 아주 잘 묘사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소. 그러니까 태어나면서부터 맹인이었던 오늘 말씀의 주인공의 이 안타깝고 슬픈 사연이 이 안에 잘 담겨져 있는 거죠. 종이 울리고 닭이 우는 동트는 새벽이 왔지만 내 눈은 여전히 캄캄하고 여전히 앞을 볼 수 없는 밤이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슬픈 구절도 잠시 후렴에 접어들면서 감격에 찬 고백이 나타나기 시작하죠. 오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실로암으로 자신을 보내셔서 눈을 뜨게 하신 주님께 감사하는 아주 은혜로운 찬양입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맹인이 된 이 사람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눈을 뜨게 된 이 감격과 은혜, 얼마나 벅차고 감사할까요? 경험해보지 못한 우리는 아마 이 사람이 느꼈던 기쁨을 다 알지 못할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그것 아십니까? 맹인이 이렇게 감격하면서 이 찬양을 드리는 이유는 사실은 육신의 눈을 떴기 때문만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태어나면서부터 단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그가 눈을 뜨고 앞을 밝히 볼 수 있게 된 그 자체만으로도 사실 너무나도 기쁘고 감격스러운 일일 것이에요. 하지만 육신의 눈을 보는 것보다 훨씬 더 근본적이고 감격과 근본적인 감격과 기쁨이 그에게 있었다는 것이죠. 또한 그가 주님께 드리고 있는 이 감격의 노래, 이 감격의 고백은요, 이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의 감사 제목이 되어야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맹인이 고백하는 감사는 무엇을 향한 감사였을까요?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맹인과 똑같은 이 같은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려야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에 기록된 예수님의 여섯 번째 표적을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가 12절까지만 본문을 함께 읽었지만 이 표적은 9장 전체에 기록되어 있는 아주 긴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길을 가다가요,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이 구걸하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이 맹인을 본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하면서 이 이야기가 시작되죠. 예수님, 이 사람이 맹인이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제자들이 한 이 질문은요, 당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종교적인 통념을 아주 잘 드러내는 것이었어요. 당시 유대인들은요, 병에 걸리거나 혹은 장애를 입게 되면 자신이나 혹은 주변 사람들이 큰 죄를 저질러서 그에 대한 보응으로 받게 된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답하시죠? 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이거 어떻게 보면요, 좀 이상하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죠? 왜요? 아니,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사람이 태어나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고난받는 것이 옳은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 물론 중요하지. 하지만 이 사람에게 너무 가혹한 것 아닌가? 여러분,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앞을 볼 수 없었고, 그래서 구걸 아니면 먹고 살 수 없는 방도가 없는 이 일이 여러분 내 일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게 그 어떤 잘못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내가 그런 일을 경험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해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고자 이 한 사람의 눈을 멀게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께서 과연 의로우신가, 그 뜻이 정당하신가, 이런 질문이 생겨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이해되시나요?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으로 하나님의 의를 함부로 정의하거나 판단할 수 없다는 사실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다른 누군가가 희생하고 고난받는다는 이 원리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예수님의 대속이 가능할까요? 예수님의 대속. 여러분, 대속이 뭐죠? 대속?
아무런 죄도 흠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셔서 이 미천하고 죄 많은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것, 그게 대속 아니에요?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누군가가 희생하는 것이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한다면 예수님의 대속 역시도 있을 수가 없는 사건이라는 것이에요. 때로는 우리 마음에 이해되지 않는 일들도 벌어지죠. 감정적으로 공감할 수 없는 일들 많이 벌어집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과 계획 안에 있는 일이라면 이 모든 것들은 선으로 귀결된다는 것. 그것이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갖게 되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맹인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금까지 고난받아왔지만 끝내 이 사람을 통해서 드러내 선하신 역사가 있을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의 눈을 가지고 이 말씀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또한 우리의 인생을 그런 관점으로 볼 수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이 맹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드러내실 영광이 무엇일까? 그것을 궁금해하고 이 표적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가지고 있어야 될 바른 자세이자 태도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맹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9장 전체를 통해서 전체를 큰 그림으로 보면요, 두 가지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표적을 통해 드러내고자 하는 첫 번째 메시지는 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라. 예수님은 이 표적이 자신이 세상의 비침을 드러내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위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예수님은 자신이 세상의 빛이라는 이 사실을 나타내기 위해서 어떤 일을 사용하고 계시는 거죠? 태어나면서부터 단 한 번도 앞을 보지 못했던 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심으로써 그것을 나타내고 계신다는 거죠. 태어나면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빛을 보지 못한 사람에게 빛을 보게 하심으로써 자신이 이 어두운 세상에 내려온 참 빛이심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것은요, 예수님께서 이 맹인을 치료하는 과정, 이 과정이요, 평소와는 좀 다르다는 데 있어요. 평소에 예수님이 병자나 장애인을 고치실 때요, 여러분 어떻게 고치셨죠? 말씀 한 번으로 끝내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었어요. 심지어는 어떤 여자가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졌을 뿐인데도 혈루병이라고 하는 지독한 병이 낫게 되는 경우도 있었어요. 근데 유독 여기서만큼은 예수님이 여러 번의 과정을 거쳐서 이 맹인을 고치시죠.
예수님께서 이제 이 땅에 침을 뱉으셔서 진흙을 이기셨어요. 그리고 그것을 맹인의 눈에 바르셨습니다. 그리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하시죠. 이 과정에서 우리가 이제 예수님의 침을 뱉으셔서 진흙을 이기시는 이 과정을요, 쉽게 여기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제 예수님 침 한번 탁 뱉으셔가지고 진흙을 이기셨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그게 되나? 한 번 뱉어가지고는요, 진흙이 이겨지지가 않습니다. 이게 한 번. 그러니까 이게 여러 번 침을 좀 이렇게, 아유, 너무 지저분하네. 여러 번 모아서 뱉어야지만 이 흙의 수분이 적당히 공급되면서요, 이 흙이 이제 이겨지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요, 한번 침 한번 탁 뱉어갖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침을 뱉으시면서 이렇게 흙을 빚어 가신 것이다. 우리가 그렇게 좀 상상해 볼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 왜 이렇게 복잡한 과정을 통해서 하셨을까요? 그냥 나아라 이렇게만 해도 되는데. 어떤 학자들은요, 예수님의 이 행동을 창세기에 나타난 하나님의 창조 행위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창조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처럼 이 맹인을 새롭게 창조하는 행위다, 그렇게 보는 견해죠. 좀 그럴듯하긴 한데요. 조금은 무리한 해석이다라고 보는 시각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진흙을 이기시고 맹인의 눈에 바르신 이 행동 자체의 의미를 둬서는 안 된다. 이것은 그 앞에 있을 그 일을 예비하는 행동이다. 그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준비 과정으로서 하시는 행동이다라고 해석해야 된다고 보는 학자들이 대부분입니다. 이게 더 건전한 해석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사람으로 하여금 이 눈에 진흙을 바르게 하시고 그 다음에 하게 하신 행동이 뭐였어요? 실로암으로 보내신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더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맹인의 눈에 진흙을 바르신 예수님 곧바로 명령하시죠. 가라. 실로암으로 가라. 그리고 그곳에서 너의 눈을 씻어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많은 연못을 제쳐두시고 맹인에게 실로암으로 향하게 하신 의도가 있습니다. 이 실로암에 독특한 이름의 뜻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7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무슨 뜻이에요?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에요. 즉 예수님은 이 보냄을 받았다라는 이 메시지를 맹인에게 또한 우리에게 인식시키시기 위해서 눈에 진흙을 바르시고 또 그 연못에 달려가라라고 명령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연못의 이름을 통해서, 그리고 맹인이 연못에서 눈을 씻고 그 눈이 밝아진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보냄을 받았다는 거예요. 누가요? 나 예수 그리스도가 보냄받았다는 겁니다. 나 예수 그리스도가 너를 위해서 눈을 감아서 보지 못하는 너의 눈을 뜨게 하기 위해서 내가 보냄을 받았다. 너는 평생 어둠 속에서 살았어야 했던 너에게 나는 빛을 주기 위해서 보냄을 받은 세상의 빛이다. 내가 진리의 빛이고 참 빛이다. 이 진리를 그에게 가르치시기 위해서 그를 실로암 연못으로 보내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표적을 통해서 드러낸 것은요, 밝히신 것은 표면적으로는 육신의 눈이죠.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맹인의 영적인 눈이었어요. 표면적으로는 육신의 눈을 띄워준 것이 예수님의 표적의 모습처럼 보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인 눈을 뜨게 하셨다는 거죠. 9장을요, 우리가 계속 읽어가다 보면요, 사실 이 맹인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변화는요, 육적인 변화가 아니라 영적인 변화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이 사람의 눈이요, 점점 밝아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이 사람의 영적인 눈이 밝아지고 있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 사람이 예수님을 어떻게 인식하는지 그 인식의 변화를 보면요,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점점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 인식이 발전돼요. 그리고 확고해지고 정확해집니다. 11절 한번 보세요. 이 맹인이 처음에는 예수님을 어떤 분이라고 고백하냐면요, 예수라 하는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라 하는 그 사람. 그런데요, 그러니까 사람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17절에서는요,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향한 인식이 어때? 한 단계 발전한 거죠. 자, 33절에서는 예수님을 무엇이라고 불러요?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 그리고 38절을 보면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처음에는 사람으로 인식했는데 점점 믿어야 될 분으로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이 맹인은 처음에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지 못했어요. 다만 자신의 눈을 뜨게 해준 고마운 사람 정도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의 영적인 눈이요, 점점 점점 열려서요, 끝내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믿어야 될 분으로 고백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맹인을 실로암으로 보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의 눈을 열어주신 이유가 무엇이에요? 내가 너희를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온 참 빛이다. 너희의 영혼의 눈을 열어주고 참 빛과 진리 가운데 인도하기 위해서 내려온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사실을 보여주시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영혼의 눈이 감겨있는 맹인인 영적인 우리의 이 영적인 눈을 뜨게 하시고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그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이 표적을 나타내고 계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다 맹인으로 태어나죠. 그건 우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맹인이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눈먼 채로 태어난 것처럼 우리 인간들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든 사람들이 모태로부터 영적인 맹인으로 태어난다는 거예요. 무엇이 진리인지 못하고 무엇이 참인지 알지 못해서 이것이 진리다라고 하면 이쪽으로 달려가요. 저것이 진리다라고 하면 저쪽으로 모조리 달려갑니다. 이 땅에 판을 치는 수많은 거짓 진리에 속은 채 거짓을 향해서 전 인생을 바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 아니었냐는 거예요. 진짜를 향해서 전 인생을 다 바쳐도 부족하잖아요, 우리 인생. 그죠? 그런데 인생의 해답을 전혀 알지 못한 채 인생의 답을 찾으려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참과 거짓을 분별할 수 있는 눈이 전혀 없는 것. 그래서 거짓을 향해 달려가다가 영원한 심판 가운데 놓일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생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보지 못함을 알고 하나님 앞에 내가 맹인이라는 사실을 시인하고 겸손하게 나아갈 수 있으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그러한 눈까지도 멀어버린 것이 우리 인간이라는 거죠. 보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나는 볼 수 있다라고 외치는 것이 우리 인간이라는 거예요. 41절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 사람들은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연약함과 한계를 인정할 줄을 몰라요. 볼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볼 줄 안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심판을 향해 달려나가던 우리를 찾아오신 분이 있다는 거예요. 누굽니까? 우리 예수님이시라는 거죠. 우리의 감은 눈을 뜨게 하시고 어두움 속에서 답을 찾지 못한 채 방황하고 유리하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빛을 주시고 해답을 주시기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에게 보냄을 받으셨고 그 보냄을 받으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진리를 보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의 어두운 눈을 뜨게 하시기 위해서 보냄받으신 참 빛이심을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실로암 연못에서 눈을 뜨고 기쁨으로 찬양하는 이 사람처럼 기뻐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기뻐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삶에 감사가 없는 이유가 뭐예요? 이 감격을 너무 쉽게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혹 지금 우리의 삶에 기쁨과 감사가 전혀 없이 불평과 불만만 가득하다면 오늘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은 바로 이 기쁨인 줄 믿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캄캄한 어둠을 걷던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빛으로, 예수님의 그 빛으로 앞을 보게 되었다는 이 감격과 기쁨, 참 진리 가운데로 우리가 걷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 기쁨, 맹인이었던 우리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눈을 뜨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 감격, 이 감격과 기쁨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표적을 통해 보여주실 두 번째 메시지는 무엇이냐면요, 진리를 보게 된 사람들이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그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의 이야기가요, 어떻게 끝을 맺습니까? 이 맹인이 눈을 뜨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이 맞춰지면 너무 좋잖아요. 우리는 이제 행복하게 끝나는 이야기들을 좋아하니까. 그런데 그러지 않다는 데 문제가 있어요. 오늘 말씀은. 여러분, 맹인이 눈을 뜨고 앞을 보게 되었다면 잔치가 벌어져야 되잖아요. 막 주변 사람들이 야, 너 그 맹인 아니냐고, 축하한다고, 어떻게 이런 일이 있냐고 막 주변 사람들이 막 축하해주고 막 잔치를 벌여주고 말이죠. 그렇게 끝나야 될 것 같은데 전혀 그렇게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그 분위기가 아주 180도 바뀌어버려요. 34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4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려고 하느냐? 쫓아내어 보내니라. 지금 이 사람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유대인의 무리에서 쫓겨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22절에 출교라는 단어가 등장하는데요. 이것은 유대인의 회당에서 영구적으로 축출되는 것을 뜻해요. 유대인에게 있어서 회당은요, 모든 생활의 기반입니다. 모든 생활의 기반이에요. 그런데 이곳에서 쫓겨난다? 그것은요, 이 사람에게 있어서 사회적으로, 종교적으로 모든 권한을 박탈하는 것과 똑같았어요. 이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서 눈을 뜨게 된 이 사건을 계기로 이 사람은요, 유대인의 무리로부터 추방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이 왜 유대인의 무리에서 쫓겨남을 당해야만 됐을까요? 왜요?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으려는 바리새인들로부터 예수님을 거부할 것을 요구받았어요, 이 사람. 그런데 그 요구를 끝내는 거절했기 때문입니다. 9장 13절 이후부터 쭉 이 보게 된 맹인과 바리새인의 대화가요, 길게 이어지는데요. 예수를 거부하려는 바리새인과 대화를 거듭하면 할수록 이 맹인의 믿음은요, 오히려 믿음이 약해지기는커녕요, 더 확고해져요. 더 확고해집니다. 예수를 거부해라, 그를 부인해라, 그 사람을 통해서 네가 눈을 뜬 것이 아님을 아니라고 말해라. 이렇게 요구를 해도 이 사람은 끝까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예수님을 통해 눈을 본 것이 사실이거든요, 이 사람에게는. 너무나도 확실한 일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을 거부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다루고 있는 이 9장 말씀은요, 치유된 이 맹인처럼 우리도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신 이 예수님을 구주로 인식하고 그분에 대한 믿음을 우리가 고백함에 있어서 타협 없이 언제나 담대하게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 것을 촉구하고 있어요. 예나 지금이나 그 형태나 모습은 다를 수 있지만 예수를 따르는 제자의 삶에는요, 고난과 박해가 뒤따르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살려고 하면 할수록요, 이것을 방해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지 몰라요. 세상은 여전히 진리를 보지 못하죠. 하지만 우리는 진리를 보는 영적인 개안 수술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진리를 인정하지 않는 세상 속에서 진리대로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방해를 받는지 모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또한 그분을 따른다는 것은요, 세상의 가치관을 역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 역사를 보면 이미 수많은 성도들이 진리 때문에 세상 속에서 배척을 받아왔어요. 수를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고 또한 수많은 박해와 손해를 당했습니다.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곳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핍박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 지금도 이 땅에서도 그 모습은 다르지만 여러 성도들이 많은 조롱과 수모를 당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박해, 조롱, 고난 하니까 엄청난 박해 이런 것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종교가 이제 자유니까 우리는 박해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 가정의 어떤 사람들은요, 배우자로부터도 내 믿음을 인정받지 못하고 또한 이해받지 못하는 성도님들 많습니다. 심지어는 자녀들로부터도 우리 엄마가 믿는, 우리 아빠가 믿는 그 믿음은 내가 따르고 싶지 않다.
왜 그런 걸 믿고 있는지 모르겠다. 그렇게 이해받지 못하면서 신앙생활하고 계신 분들 분명히 이 자리 가운데 계실 거고, 또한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상황 속에서 신앙생활하고 계신 분들 많을 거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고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우리가 믿는 이 믿음 이해받지 못하고 때로는 많은 조롱을 받으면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경우들도 많이 벌어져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신앙 때문에 때로는 손해를 보고 때로는 조롱을 받고 때로는 핍박을 받고 고난을 받아도 우리가 믿는 이 신앙을 우리 인생의 최우선의 가치로 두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내 영적인 눈이 뜨여졌다는 그 사실을 이미 사실로 경험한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이 맹인이 내가 예수님이 내 눈을 뜨게 한 거 내가 경험했기 때문에 난 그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의 영적인 눈이 뜨게 된 것 역시도요, 사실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이미 그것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어떤 환경 속에서도 이것을 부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오히려 담대하게 내 믿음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될 삶의 태도이자 자세인 줄 믿습니다. 로마서 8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우리의 삶 속에서 내 신앙 때문에 고난받고 조롱받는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기게 하심을 믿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기는 것도 겨우 이기는 게 있어요. 겨우 이기는 거 어렵게. 근데 여러분, 겨우 이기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이기게 하신대요? 넉넉히 이기게 하신대요. 넉넉히. 여러분, 하나님은 고난받는 자, 조롱받는 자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으세요. 항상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우리의 삶을 지키십니다. 보호해 주시고 끝내는 승리케 하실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기에 우리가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담대하게 이겨낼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어두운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참 빛이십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눈을 뜨게 되었고 참 진리를 발견하게 되었어요. 이것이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받은 놀라운 축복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귀한 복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할 수 있어요. 감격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치열한 영적인 전쟁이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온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주신 이 기쁨은 절대로 상실될 수 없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나눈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 속에 주님이 주신 참 빛으로 그 심령이 가득하여서 진리로 말미암는 기쁨과 감격이 가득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